큐.
아니, 필드를 가면 요즘 이제 추워서 필드를 자주 못 가긴 하는데 이제 겨울철에 아, 뭘 연습하지?
음. 음.
막 고민을 하다가 필드를 가면 우리가 가끔씩 이제 뽕샷이 나잖아요. 어.
음, 그렇죠. 저는 안 나요.
근데 이제 뭐 뒷땅이 나와서 뽕샷이 나는 <laughs> 경우도 있고, 아, 뭐 본인 안 나신다고 지금 자랑하시는 거예요?
어. 아.
<laughs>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연습하면 또 좋을지, 그리고 필드에서 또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리 송 피디가 좀 뽕샷이 많이 나거든요.
어. 어. 음. 음. 음.
네. <laughs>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면 또 좋을지 약간 요런 거 알려주시면 겨울철에 연습하는데 좋을 것 같아요.
네. 뽕샷은 사실 엄청 간단해요. 뽕샷이 왜 날까요?
일단
이렇게 뽕샷이 뭐예요? 그러니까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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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용을 떠버리는 거죠.
아, 이게 이제 드라이버가 이렇게 어프로치처럼 하늘을, 어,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상 볼이 그냥 하늘로 치솟아서 아예 거리가 안 나는 거죠. 어, 대부분 뽕샷은 티가 높아서 나요.
음.
어, 그러니까 뭐 뻔한 말이냐라고 하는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볼이 뜨는 사람이 뽕샷이 많이 나요. 그러니까 뽕샷을 왜 치는 거냐면 볼을 누르려다가 너무 눌러서 그 아래를 친 거죠.
어.
그러니까 탄도가 높은 사람들이 뽕샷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 샤프트하고 본인하고 궁합이 안 맞는 거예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샤프트를 교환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게 이게 뽕샷의 이유는 두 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들이댄 거예요. 이렇게 몸이 앞으로 나가서 티만 친 거죠. 그러니까 볼은 있는데 티만 쳐서 이 위에 크라운이 맞을 때, 그러니까 이 페이스 위에 전면부 위에가 맞을 때 우리가 뽕샷이 나는 거예요.
음.
근데 우리가 드라이버를 때리면 어디라고, 어디로 때리라고 하냐면 이 십자가 기준에서 약간 위쪽을 치라고 하거든요. 어, 그러다 내가 약간 위를 쳐서 뽕샷인가 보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볼이 안 뜨는 사람들은 topping이 나지 뽕샷이 안 나와요. 그러면 무슨 뜻이에요? 볼이 안 뜨는 사람들은 뽕샷을 안 치고 topping을 치니까 이 사람들은 볼이 안 뜰 때 topping을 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뽕샷을 왜 칠까요? 볼이 너무 떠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티가 낮아야 돼요. 그러니까 상당히 낮게 쓰셔도 돼요. 한 이십오 밀리미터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만 사용을 하셔도 돼요. 근데 이러면은 원래는 샤프트 교환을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는 맞춰서 이제 세팅을 해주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초반에 티를 무조건 낮게 써야 돼요. 그래서 초반에 무조건 연습을 해놔야 돼요. 어떤 연습이냐면 드라이버를 치자마자 티가 굉장히 낮으면 맞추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그거를 맞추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티가 높은 상태에서 한두 개 쳐보면 아, 이 거리에 대한 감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때리면 볼은 좀 뜨지만 그래도 뽕샷이라든지 과한 슬라이스라든지 잘못된 볼은 잘 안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티를 낮게 세팅을 해줘야 돼요. 자, 보면은 드라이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백스핀일까요? 탄도일까요?
탄도?
뭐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레슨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저한테 레슨을 받으러 구독자 여러분들이 왔다고 상상을 할까요? 할게요. 자, 백스핀을 교정할까요? 탄도를 교정할까요?
탄도부터.
아니, 나 백스핀.
뭐부터?
백스핀.
백스핀? 무조건 탄도예요.
아,
탄도부터지. 탄도부터 놀, 높이고 내리고를 하겠지.
탄도가 탄, 탄도가 돼야 백스핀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응.
자, 봐보면 십 도의 발사각으로 쳤는데 삼천의 알피엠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음,
그러면 사십오 도로 각도, 각도로 날아가는데 이천의 알피엠 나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
그렇지.
백스핀보다는 탄도가 일 순위예요.
아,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문제. 낮은 탄도의 백스핀이 높은 양이 멀리 갈까요? 높은 탄도의 백스핀이 적은 게 멀리 갈까요?
높은 탄도의 저스핀.
높은 탄도에 저,
그렇지. 우리는 그걸 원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반대로 문제.
어.
탄도가 둘 다 낮아요. 하나는 백스핀이 높고 하나는 높아요. 뭐가 더 멀리 나갈까요?
백스핀이 차라리 높은 게 낫죠.
아시죠?
아니, 조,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그, 그, 탄도가 너무 낮아버리면 백스핀이 좀 받쳐줘야 돼.
자, 헷갈리죠? 맞아요. 낮은 탄도에는 백스핀이 나와야 돼요.
물리 공부 안 했구나. 어.
왜냐면 백스핀이 뭐 무슨 현상을 시키는 거냐면 볼을 뜨게 만드는 거예요.
<laughs>
음. 날개 현상인 거야. 날개 현상이어서 너무 낮으니까 어떻게 돼요? 볼이 꼬꾸라지는 걸 계속 올려주는 거야. 그래서 찍어쳐도 괜찮은 거야. 왜? 탄도가 낮은 사람들은. 자, 그러면 우리가 골프공을 제일 멀리 보내는데 그럼 탄도가 일 번이다, 백스핀이 일 번이다 뭐라고요?
탄도.
탄도.
그렇지. 탄도 때문에 여러분들이 찍어치는 거야. 그러니까 내 채로 치면 너무 뜨니까 여러분들이 초구를 찍는 거야. 그러려면 탄도가 낮아지려면 어떤 개념이 돼야 돼요? 티가 높아야 돼, 낮아야 돼?
따져야지.
그렇지. 그래서 뽕샷이 없어져요. 티만 낮아도.
그럼 언제, 그러면 이제 낮게 연습을 했어.
내 샤프트와 내 스윙 조합상 탄, 백스핀이, 그러니까 탄도가 안 나와야 올려칠 수 있는 거지.
아,
그러니까 조합이 돼야 돼요. 이게 이제 좀 어려운 얘기인데 이거는 이제 저희 구독자와 골프를 이제 진중하게 볼 치시는 분들이 이제 연구가 필요한 건데, 탄도가 안 나오면 우리가 퍼올릴까요?
네.
찍어칠까요?
퍼올려요.
그렇지. 그래서 어퍼블로가 나오는 거야.
오,
탄도가 안 나와야 돼. 탄도가 안 나와야 백스핀이 줄어드는 거야. 그걸 계속 띄우면 띄울수록 어떻게 돼요? 백스핀이 더 줄어드는 거야. 근데 내가 띄우지 않았는데 뜨면 어떻게 돼요? 백스핀이 계속 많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쳐야 돼? 뜨면 찍어치는 거야.
음,
이걸 어디서 볼 수 있냐면 프로들이 약한 채 치면 백스핀 엄청 높아요. 그래서 티를 낮게 쓰는 거고, 딱딱한 채 치는 애들은 오히려 백스핀이 줄어서 문제예요. 자, 그러면 저는 샤프트를 센 걸 쓰나요? 약한 걸 쓰나요?
센 거야.
그래서 저는 백스핀이 줄어서 문제라서 약간 찍는 느낌에 쳐요.
그래서 탄도가 일 순위고 그 다음에 백스핀이 이 순위다. 자, 그러면 우리는 뽕샷이 왜 난다? 뭐 때문에 난다? 탄도 때문에 난다. 그런데 왜 탄도 때문에? 너무 뜨니까 찍고 싶다가 너무 아래를 찍어버려. 그렇기 때문에 안 찍어 치려면 초반에 티가 굉장히 낮게 세팅되면 돼요. 이 백스핀이라는 거는 사실 정확하게 말해서 이천 아래로 떨어져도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 가다가, 가다가 이렇게 포크볼처럼 훅 떨어져요. 우리가 무회전 축구공처럼 훅 떨어지기 때문에 뽕샷을 치시는 분들은 초반 티 세팅은 너무 높게 돼 있고 볼의 탄도는 낮추고 싶고, 그러니까 그 두 개가 상충되면서 만나니까 누르다가 누르다가 잘못 눌러서 아 이게 내 몸이 갔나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몸이 안 잡히신 분들은 찍어치면서 뽕샷이 나기도 하는데 대부분 어, 나 안 이러다가 왜 이러지? 특히 어디에서 나냐면 계속 나는 거는 스윙 문제예요. 그러니까 십팔 홀을 도는데 뽕샷이 계속 나요. 스윙의 문제인데 초구에 꼭 나와요. 그런 거는, 그런 거는 티가 너무 높은 거예요.
음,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 세팅상 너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낮게 써야 돼요. 왜냐면 드라이버는 띄우게 설계되어 있어요? 아니면 낮게 가게 설계되어 있어요?
띄우게요.
띄우게.
띄우게 설계되어 있는데 이제 나도 잘 띄우니까 둘이 만나니까 어떻게 해요? 너무 뜨니까 한 명은 낮춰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래야 적당한 탄도.
아, 이건 약간 중급자 이상의 얘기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아니 이거는
네.
근데 초급자도 그럴 경우가 있지.
그러니까 어, 그냥 뽕샷을 그러니까 뽕샷의 이유를 그러면은 뽕샷이 나는 채는 어떻게 해야 되냐? 티를 낮게 연습을 해야 돼. 연습장에 가셔서 혹은 스크린을 치실 때 초구의 티를 삼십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해봐요. 못 맞춰요. 무서워서.
음.
너무 낮아서. 근데 그게 훈련이 좀 돼 있어요. 그래야 때릴 수 있어.
그 다음에 조금씩 높여가요.
그렇지. 조금씩 올리, 그러니까 어 이건 탄도가 너무 낮네 하면서 조금씩 띄워야 돼.
아, 낮은 티도 연습을 좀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초반에 티를 요만큼 놔둬야 돼. 엄청. 그치. 할 줄 알아야지.
칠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치다가는 낮추는 건 되게 쉬워요.
어, 어.
아, 좀 낮추면 되지. 근데 쉬운데 와 이건 너무 낮은데 이런 느낌이면 탄도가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게 삼십오 밀리미터짜리인데 별로 부담이 없어야죠. 그냥 이렇게 그래서 적당한 탄도가 나와야 뽕샷이 안 나오는 거죠. 봐봐요. 적당한 탄도가 나오니까 찍어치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 볼이 너무 뜰 때 뽕샷이 많이 나온다. 그래서 내 볼이 좀 뜨는 편이다. 어, 아니면은 평소에 좀 찍어치는 스타일이다라고 하면은 이분들은 뽕샷의 위험성이 상당히 노출돼 있어요. 그러니까 초구를 탑핑 칠 확률보다 뽕샷 확률이 훨씬 높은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대부분 공통점은 볼이 너무 뜬다.
그 마지막 질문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음,
그 필드에 가서 이제 뭐 예를 들면 한 삼 번 홀, 사 번 홀에서 쳤는데 뽕샷이 났어.
네, 네,
그 다음 홀에 가서 내 티를 과감하게 낮게 꼽아라.
음,
그러면은 좀 응급 처치?
그렇죠. 바로 처방이 되죠.
어, 가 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어. 예전에 우리가 티를 더 낮게 썼다고요. 근데 샤프트가 좋아지면서 티가 높아진 거거든요. 장타 드라이버 대회에서 하면 이건 이제 티엠아이인데 장타 드라이버의 티는 비공인이에요.
근데 되게 높지 않아요?
엄청 높죠.
네.
그래서 비공인인 거야.
어.
이게 제가 알기로는 칠 센티미터인가 육 센티미터가 넘어가면 비공인이에요. 육십 밀리미터 이상은 없어요, 티가. 장타대회는 근데 왜 육십 밀리미터를 해도 탄도가 안 떠요? 드라이버가 삼 도, 사 도짜리.
아.
어, 그러니까 삼 도, 사 도를 결합하니까 얘가 탄도가 떠요, 안 떠요? 그러니까 엄청 올려칠 수 있는 거야.
음.
그래도 탄도가 안 나오니까. 어, 근데 여러분들의 채는 구 도, 십 도의 세팅이라서 탄도는 대부분 그러면 발사각이 얼마나 나와야 돼요? 라고 따지면 발사각이 대부분 십오 도에서 십삼 도로 이루어졌을 때 최고가 많이 나오고, 여자들은 십칠 도에서 십팔 도 정도 발사각이 나와야 최고의 포물선을 이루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이상의 볼이 뜨시는 분들은 티를 좀 낮게 세팅을 해서 쳐보시면 볼 스피드가 훨씬 더 빠릅니다. 왜 그러냐면 볼은 좌우로도 비끼지만 위아래도 비껴 맞아요. 근데 이렇게 들어오면 많이 비낄 확률이 높은데 티가 낮으면 헤드가 이렇게밖에 진입을 못하기 때문에 볼이 훨씬 더 세게, 그러니까 즉 볼 스피드가 훨씬 더 세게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티만 낮춰줘도 여러분들의 볼 스피드가 확실히 올라가니까. 근데 이 쉬운 걸 왜 안 하냐? 초구에 티 낮은 상태에서 칠 수 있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연습하실 때 티를 좀 낮게 세팅해서 골프공 맞추는 훈련을 하다 보면 이제 초구에 필드에 가서 아니면 또 스크린을 치실 때 뽕샷을 극복할 수 있으니까 꼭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는 저희가 다음에 또 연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